뭐 주워 먹을 게 이렇게 없냐? <laughs> 지원군인가? <laughs> 저쪽에 토, 또 다른 친구가 있었거든요? 제가 못 본 게 아닌데. <laughs> 야, 딱 기가 막히네. 아, 뜨거! 야, 이거 뭐야! <laughs> 와. <laughs> 뭐야? <laughs> 야, 너 뭐야? <laughs> 끝! 좋아, 나에게 평화가 찾아왔구만. 이 더블 배럴이 저를 배신을 하지 않았습니다. 맨날 쏘면은 씨 한 방 안 나거나 죽지도 않았는데. 음, 뭐야, 여기 거의 중앙이잖아? 하하. <laughs> 흥. <laughs> 얼마나 더 가야 되지? 오, 저기구만. 음. 돌아서 오려는 건가 저거? 기다리면은 뭐 알아서 오든가 도망을 가든가 할 겁니다. <laughs> 저거 제가 보기엔 다른 세력 같거든요. 와. <laughs> 안녕 친구? 아우 씨 진짜. <laughs> 가는 길이 살짝 불안한데. 뭐야 이건. 후. <laughs> 뒤에 웬 다른 세력이?
후. <laughs> 내가 에임이 이렇게 안 좋았다니. <laughs> 이거 차 이대로 몇 대만 맞으면 완파되겠는걸? 아이구야. 아이씨. 차 그지 같은 거. 후. 후. 아. 아, 진짜, 씨. <laughs> 가는 길에 뜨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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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푸라기 집더미 있고, 아주 그냥 난리도 아니구만. <laughs> 와, 더블 배럴. <laughs> 소리 기가 막히죠? 아, 대도시구나. 아, 이러면은, 아니면 주변에 차를 찾아놓는다면? 좋아, plan A, 차를 찾는다. plan B, 차를 찾아오는 녀석을 잡는다. 두 플랜이 실패를 한다면 저는 죽어야죠, 뭐. 온다. 온다. 자, 봤다. 자, 볼 것이다. <laughs> 자식, 너 뭘 가지고 있었냐? <laughs> 당황해서 더블 배럴을 두 방 쓴 거야. 그래도 뭐 별거 없어 보인다? 뭐냐? 그지요? 그지였습니다. 진짜 그지 중에 상그지여가지고. 후! 아니? <laughs> 와, 이걸 머리를 맞았는데 사네. 거리 비례 데미지라 그런가? 얘 안 죽었네. 보였다. 저 친구랑 장기전이 되어도 괜찮습니다. 가진 거 없는 놈들끼리 한번 놀아보자고. 응. 님 왜 여기로 옴? 끝. 오씨, 죽을 뻔했다. 아니? <laughs> 아, 저기 있구나. 나이스. 여기 왜 이렇게 황폐해? 와씨, 이거 엄폐물도 없는데? 거의? 다람이. 응.
아, 왜 이렇게 안 맞아? <laughs> 정조준 맞아, 이거, 씨. 아, 뭐야? <laughs> 뭐야, 왜 둘이야, 이씨. 에잉, 오늘 여기까지 합시다.